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부터 육 절. 쉬운 성경으로 배보시고 하나님 말씀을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또 나는 몇 개의 보좌에 앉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심판하는 권세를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들 앞에는 예수님을 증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죽은 영혼들이 서 있었습니다. 이 영혼들은 짐승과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이마나 손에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다시 살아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 동안 다스릴 것입니다. 그러나 나머지 죽은 자들은 천년이 지나갈 때까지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첫째 부활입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되고 거룩한 자들입니다. 그들에게는 두 번째 죽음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그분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들 하셨습니까? 예. 자, 오늘 지상의 모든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내려진 영원한 죽음이라는 죄과를 예수께서 자기 몸에 다 가져가셔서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 너희가 정녕 죽을 것이다 라고 그 죄 지은 인간에게 내려졌던 그 저주, 죄의 결과를 자신이 다 뒤집어 쓰시고 저주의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그 죽음을 이겨내 부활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장차 부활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열어주신 이 부활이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는 산 소망인 것이고, 그래서 이 주일이 너무도 영광스럽고 감사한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초기 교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안식일이 아닌 바로 이 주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주일에 모여서 예배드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부활절을 Easter라고 부릅니다. Easter. 삼백이십오 년에 로마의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하면서 부활절 날짜가 정해졌는데, 그 날은 Spring Equinox, 춘분이라고 하죠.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날입니다. 이, 이 그날이 지나서 보름달이, 첫 보름달이 뜨고 난 후 오는 첫 번째 주일을 부활절로 정했습니다. 이게 삼백이십오 년이에요. 그런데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한 데에는 정치적인 이유가 아주 컸습니다. 그는 모든 종교들, 로마에 종, 존재하는 안에 있는 모든 종교들을 잘 아울러서 자신의 왕권을 잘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기독교 공인이라고 하니까 이 기독교를 로마 나라의 대표적인 종교로 인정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기독교를 다른 종교들과 같이 그 중에 하나로 정식 종교로 인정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는 여러 종교에 아주 관대했어요. 당시 로마에서 섬기던 여신 이름이 비너스였습니다. 이 여신이 탄생한 날이 바로 Spring Equinox, 춘분 후 첫 보름달이 뜨는 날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가나안의 여신이 나오죠. 가나안의 여신? 가나안의 여신 이름이 혹시 뭔지 아세요? 가나안의 남신은 아실 것 같은데 바알, 가나안의 여신은 아스타롯이십니다. 아스타롯. 이 아스타롯을 히브리어로 하면 이쉬타르입니다. 아스타롯이 히브리어로 이쉬타르입니다. 자, 이 여인을 로마에서는 로마어로 비너스라고 부르게 된 것이고 에베소 지역에서는 다이애나라고 불렀던 것이죠. 자, 이 이쉬타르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Spring Equinox, 춘분 후 첫 번째 보름달이 유프라테스 강을 비출 때 거기에서 커다란 알이 나와서 그 안에서 이 여자가 나왔다라는 그런 신화를 가진 그런 여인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을 섬기던 사람들은 강에 달걀을 던지면서 자녀를 달라고 혹은 복을 달라고 빌었습니다. 부활절에 달걀을 나눠주고 egg picking을 하고 하죠. 아이들 뭐 egg picking 정신이 없어요. 어저께서부터. 이것이 바로 이런 여신을 섬기던 풍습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 여인의 이름 이시타르, 아스다롯, 히브리어로 이시타르에서 온 단어가 바로 Easter입니다. Easter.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날을 Easter라고 불러도 상관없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렇게 부르면 안 됩니다. 우리는 The Resurrection Day, The Resurrection Day 라고 부르는 것이 맞아요. 그러면 이렇듯 사탄은 아주 교묘하게 이 역사 가운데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희석시키기 위해서 많은 이 교묘한 많은 것들을 이 역사 안에 뿌려 놓았어요. 어릴 때부터 egg picking이나 Easter bunny의 마음을 빼앗겨서 예수님의 부활을 소망하고 기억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죠. 예로부터 bunny, 토끼는 무엇의 상징이었어요? 다산, 다산. 저희 집에도 이렇게 토끼가 그 새끼 나온 걸 봤더니 열 마리도 넘는 것 같아요. 굴 안에. 다산의 상징이었단 말입니다. 그 bunny, Easter bunny. 심지어 교회에서도 부활절에 egg hunting 이벤트하고 Easter bunny를 선물로 주고 하는 그런 교회가 있는데 아닙니다.
교회는 주 예수께서 부활하신 날 Easter bunny나 egg hunting 같은 주 예수 이외의 다른 대상이나 행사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초점을 맞춰서 부활을 가르치고 예수께 감사하고 감격하고 예배하고 또 우리 성도들에게 있을 부활을 소망하는 날로 가르치고 이 소망으로 서로를 격려하는 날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세상에 오시고 죽으셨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 같아요. 나도 부활할까? 뭐 부활 이후의 삶이 존재하는 걸까? 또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까 이 땅을 긍정적으로 적극적인 자세로 살아서 이 세상에서 잘 되자, 성공하자, 높은 자리에 올라가자, 이것이 복이다라는 것을 good news, gospel, 복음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 다니면서. 부활에 대한 소망이 없을수록 교회와 성도들의 삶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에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세상에서 내가 잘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러한 성공주의와 기복주의로 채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는 신을 통해서 더 많은 기회와 부, 그리고 명성을 얻어서 잘 사는 것이 삶의 목적이 되는 겁니다. 인간 안에 있는 종교심이라는 것은요, 인간을 더 탐욕적이고 이기적인 인간으로 만듭니다. 착한 것으로 치면 오히려 세상에 이 어디 종교심을 가진 사람들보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 에이시스트 중에 착한 사람들이 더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왜? 종교심은 인간을 사악하게 만듭니다. 더 이기적으로 만들고요. 이 역사 가운데 일어난 전쟁, 다 종교와 연관을 가지고 있어요. 신의 이름으로 사람을 죽이고, 신의 이름으로 사람의 것을 빼앗고, 신의 이름으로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한단 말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프로테스탄트라고 자부하는 교회들 안에서도 언제부터인가 세상에서 잘된 사람들이 인정받고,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 또 우리 자녀들, 청년, 청소년들이 본받아야 할 대상이라는 이런 우매한 등식이 성립되어 있어요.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이런 등식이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잘된 사람들을 본받아야 돼요. 기회를 쫓아가야 됩니다. 그 기회를 찾기에 애써야 되고. 그러나 부활을 알게 되고 우리들이 돌아가야 할 영원할 집이 있다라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된 성도들에겐 이런 세상의 잘됨이나 가지고 누리는 것 성공은 먼지만도 아니, 사도 바울의 고백에 의하면 내가 그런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 내가 이전에 소중하게 여기던 것들을.
성도는 이 땅이 정착해야 할 곳이 아님을 알게 되고 그런 것들이 오히려 나를, 나의 눈을 가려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다라는 자각을 가지고 이 땅을 나그네로 지나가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죽음이 한 사람을 통해 온 것처럼 죽은 자들의 부활도 한 사람을 통해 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죠? 자, 여기 보시면 아담을 통해서 이 땅에 무엇이 왔다라고 합니까? 한 사람을 통해 죽음이 왔어요. 사망. 아담 이후에 모든 사람들은 영원한 사망으로 가는 겁니다. 사탄이 그들을 삼켜서 그 사탄과 한 몸이 되어서 우리가 지금 서로 다른 옷을 입고 또 한 주간 또 세상 밖에 나가면 세상이 나를 불러주는 그런 지위로 옷 입고 있어서 그것이 살아있는 자기 자신의 아이덴티티요 자기 자신의 실제 모습이다라고 착각하는데 우리 모든 인간은 사망 선고를 받고 영원한 죽음으로 가고 있는 중인 겁니다. 안타깝게도 그 사망이 모든 인간에게 주어진 죄에 대한 저주요 벌입니다. 그러니 죄로 인해 영원한 죽음으로 가고 있는 이 물질계, 이 시간계 안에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이 역사 안으로 산 소망이 들어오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이 역사 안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내려진 영원한 죽음의 형벌을 그분이 십자가 위에 다 가져가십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하시죠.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들에게 내려졌던 죽음이라는 저주를 깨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 소경되어서 하나님을 볼 수 없고 오직 이 땅의 것만 보였던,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인 줄 알고 어떻게 해서든 더 많은 기회, 누림, 즐김이라는 땅의 질서 아래서 땅의 주인과 한 몸이 되어서 영원한 죽음으로 끌려가고 있던 그들의 사탄과 매었던 그 멍에를 끊어내어 주시고 그들의 감겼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시고 그 나라를 소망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께서 비추어 주시는 빛에 의해서 눈이 띄어진 사람들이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영원과 영광의 구원이 있음을 보게 되고 그것을 소망하는 사람들로 변해가는 것이고, 이렇게 변해가는 삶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는 삶인 것입니다. 이 부활을 성경은 첫 번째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Born again, 거듭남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당신은 거듭난 크리스찬입니까? 바로 이 첫 번째 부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옛사람이 죽는 것. 크리스찬은 이 첫 번째 부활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자신이 돌아갈 집이 있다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돌아가야 할 집을 향한 믿음의 순례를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 거듭남 첫 번째 부활은 repentance, 회개를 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어느 순간 저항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십니다. 이전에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살았단 말입니다. 내가 옳고 늘. 그런데 예수께서 오셔서 나의 실체를 보여주셔요. 내가 얼마나 거짓된 존재인지. 그리고 그 죄를 보게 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죄인입니다, 주님. 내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고백과 회개를 쏟아놓게 됩니다. 이 회개를 통해 성도는 자신의 옛사람에 대해 죽고 예수의 영으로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크리스천들은 이 첫 번째 부활, 거듭남을 통해서 이 역사에 펼쳐진 묵시 하나님의 뜻을 조금씩 이해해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부터 이들의 삶이 이 세상이 성공이라고 규정한 그 이 세상의 힘들을 따라가는 삶, 정착자의 삶, 자신을 채우는 삶이 아닌 세상을 향해 부자였던 자신의 욕망을 비워가는 삶, 자신을 부인해가는 삶, 예수께서 이끌어가시는 대로 순종하며 그분을 따라가는 삶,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삶, 자신에게 임한 그분의 사랑과 은혜, 부활과 영원한 구원을 다른 이들에게 전달해주는 삶으로 그들의 삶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첫 번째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 안에 쌓여있던 그동안 세상이 규명해준 자기 자신의 자랑이었던 그 옷들, 그것들이 성령에 의해 하나씩 벗겨져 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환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성도들이 이 땅에서 자신의 옛사람, 육의 죽음을 경험하며 이 환난을 통과해 결국 이 땅에서 주어진 삶을 마감하고 육신의 옷을 벗은 후 예수로 옷 입고 두 번째 부활을 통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첫 번째 부활 거듭나셨다면 이제 여러분들 앞에 잠시 앞에 있을 육체의 죽음을 지나 두 번째 부활에 반드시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 올 영원한 사망이 그들을 절대 삼키지 못한다. 그들은 다시 살아나 내 앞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을 잘 점검해 보십시오. 우리는 세상과 멍에를 맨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뱀, 사탄에게 내려진 저주? 너는 평생 동안 흙을 먹을 것이다. 이 펼쳐진 역사 속에 사탄은 흙을 먹습니다. 아담, 사람을. 그리고 그 흙과 그 흙, 먹혀진 그 흙들이 사탄과 한 몸이 되는 거예요. 그걸 죽은 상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자신은 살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 세상 일들 때문에 분주해져서 주의 일이 잊혀지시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를 알지 못하고 부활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세상이 주는 힘과 성공과 편리와 명성, 잘 정착하기 위한 것들을 얻는 것이 삶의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충분히. 부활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세상이 전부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가지려고 하는 것이고 즐기려고 하는 것이고 성공을 붙들려고 하는 것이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실패할, 실패할까 봐, 루저가 될까 봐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땅이 흔들리고 세상이 요동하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상관없이 그들의 눈이 우리의 본향인 하나님의 나라에 고정되어서 바로 오늘을 그 두 번째 우리 앞에 있을 부활을 소망하며 오늘을 견디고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이 세상은 바람같이 지나가는 곳이고, 그래서 인생이 풀의 꽃과 같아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함을 매일 믿음으로 바라보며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을 소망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잘 견뎌내십시오. 여러분들은 주 예수와 멍에를 맨 분들입니다. 주 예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우리는 분명히 육체의 옷을 벗고 부활하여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날 하나님으로부터 잘 견뎌냈다고 우리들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큰 위로와 칭찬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삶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 삶이 진짜입니다.
그러니 날마다 주를 가까이 하시고 절망 가운데서도 이 부활을 소망으로 붙잡고 힘내어 이 신앙의 행진들을 계속해 가십시오. 분명 우리는 부활하여 지금과 전혀 다른 가장 영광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매일의 삶에서 영원한 구원과 부활이 있음을 꼭 기억하시고 크리스찬으로 살아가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대속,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참 감사합니다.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바쁘게 그렇게 살아갔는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잊으며 잊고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다시 한번 믿음의 눈을 밝게 열어 부활과 하나님의 나라가 저의 산소망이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보다 먼저 이 신앙의 길을 앞서간 신앙의 선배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견디고 이겨내고 지금 하늘의 영역에서 우리를 응원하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도 오늘 내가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하더라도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견디고 이겨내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잠시 함께 기도하고 성찬의 떡과 잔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 첫 번째 부활과 두 번째 부활, 이 두 번의 부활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 나누었습니다. 주님, 영생에 대해 관심이 있던 니고데모가 한밤중에 주를 찾아와 주께 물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는 힘으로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이전에 알지 못하던 하나님의 나라와 믿음에 대한 눈을 주님께서 열어주셔서 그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우리 안에 그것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면, 오 하나님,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들이 사탄과 메고 있던 멍에를 끊어주시고 우리들의 믿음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부활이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세상과 멍에를 맨 사람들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와 멍에를 맨 크리스찬으로 하나님, 이 부활을 소망하면서 주어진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믿음으로 이겨내며 이 신앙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의 삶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우리들의 자녀들이 이 신앙의 길을 온전히 가는 자녀들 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